정역 구구음이라. 범백도도 유아사야 청하일곡 방랑엄하라. 독서하격 선천사라 국리수신 후인수요 삼절리편 오부자는 불언무국 유의존을 육십평생 광 일부는 자소 인소 항다소를 소중유소 소화소요 능소기소 소이가를 삼백육십 당기를 대일언 삼백수는 구구중에 배열하고 무무이 육십수는 일육궁에 분장하야 단오를 기공하면 오십오 점 소소하고 십오를 기공하면 사십오 점 반반하다. 아마도 정리 현연 진경이 지제 차궁 중이니 성의 정심하야 종시무태하면 아화화웅이 필친 시교실이니 십이시호오아.